자, 8월 9일 금요일, 지금 시간이 아침 6시 41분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금강 둠벙으로 왔습니다. 이곳에서 한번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. 3.4칸 한 대, 수심은 1.2m가 좀 들쑥날쑥합니다. 약간 수심 차이가 있습니다. 글루텐, 어분글루텐 한 가지만 써서 쌍바늘로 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어떨지 아주 궁금합니다. 좋은 붕어 만날 수 있게끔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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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챙이가 한 놈 나온다. <laughs> 야, 밑에 수초가 있어가지고. 자, <laughs> 자, 첫 수가 나왔습니다. 첫 수가 나왔는데 좀 적습니다. 한번 보자. <laughs> 자, 첫 수는 13cm, 아주 까무잡잡한 놈이 나왔습니다. 가사라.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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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수초가, 바닥에 수초가 많구나. 아, 이게 뭐야, 이게. <laughs> 자, 두 번째 녀석도 나왔는데, 이 수초가 잔뜩입니다. 수초가 너무 많아가지고 입질 받기가 조금 힘드네요. 야, 지금 여기는 전부 까무잡잡하네. 14cm입니다. 두 번째입니다. 14cm. 가자라. 수초가 아주 많네. 돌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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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요놈은 조금 커졌다. 요놈은 조금 커. 자, 세 번째도 나왔습니다. 근데 붕어가 전부 까무잡잡합니다. 자, 세 번째는 17.5cm입니다. 17.5cm. 여기 붕어들은 전부 까무잡잡하네요. 까무잡잡해. 가사라. 저, 올려, 올려, 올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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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아, 근데 사이즈가 안 커진다. 자, 네 번째 녀석이 나왔습니다. 근데 사이즈가 좀 아쉽네. 네 번째 녀석은 15cm입니다. 여기 붕어는 전부 검은색을 띠고 있네요. 네 번째, 가사라. 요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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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콩닥거린다. 아, 근데 씨알이 적다. 씨알이 적어. 자, 다섯 번째 나왔습니다. 근데 씨알이 적어. 아따, 요놈은 반짝반짝한다. 노랗다. 16.5cm 다섯 번째입니다. 16.5cm. 아주 반짝반짝합니다. 가사라. 올려야지. 그렇지. 아이고, 근데 안 걸려. 이야, 이거 봐라.
아이고, 요놈이 하늘까지 올린다, 하늘까지. <laughs> 아이고, 요놈이 하늘까지 올린다. <laughs> 자, 일로 온나. 여섯 번째 놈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하늘까지 올리네. 자, 여섯 번째, 17cm, 17cm입니다. 17cm. 다 까무잡잡하네. 자, 가사라. 그리고 하고 올리질 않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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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근데 씨알이 계속 그러네. 그 모양이네. 야, 밑에 수초가 이렇게 옆에 붙어 있네. 수초가 붙어 있어. <laughs> 16cm. 아주 요 놈은 노랗습니다. 16cm. 일곱 번째인가? 또 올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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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잘 올렸다. 아, 요놈 잘 올렸다. 요놈, 아이고, 떨어졌다. 아이, 떨어졌어.